조 2조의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출발했습니다. 붉은색 유니폼의 스페인이고요. 화면 왼쪽에 푸른색 유니폼의 일본입니다.
네. 니코 윌리엄스 선수라든가 알레한드로 발데 선수는 이미 성공적으로 지금 월드컵에 데뷔를 하고 있어요. 중앙에서는 다 막는다.
네, 안쪽 굉장히 빽빽하게 채워넣고 있고요.
자, 그렇죠!
크로스 헤더 골!
다 막을 수가 없어요. 이런 제공권은 못 막죠. 바로 알바로 모라타, 텔모 사라 이후에 세 경기 연속골입니다.
자, 일본은 후반전 시작하면서 도안리스와 미토마를 투입했고 스페인은 베테랑과 베테랑의 우나이 시몬 골키퍼의 발끝 선수들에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아, 측면 일본 가로질러 왼발 슛!
오, 이거 걸렸어요.
골!
와!
도안리스!
와, 도안리스의 우와, 왼발 대펄.
벼락 같은 슈팅 동점골을 넣습니다.
자, 일본은 정말 후반전부터 축구하네요. 와, 이럴 수가. 결국은 말을 해버렸네요.
네,
그러니까 스릴러 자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골키퍼가.
발이 강점이었던 골키퍼인데 결국 손으로 막지 못해서
그렇습니까?
자, 일본이 몰아칩니다.
자, 오오오, 저, 와, 이거, 와, 이거 들어, 와, 이게 다시, 와, 이게 다시 살아났어요, 이 볼이.
오른쪽에서 자, 깔아주고 반대편! 아, 들어갔어요! 역전골! 칼리파의 기적!
아, 그러나 나갔다는 얘기인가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주심이 일단 들어가면 대박인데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네, 이거는 지금, 네, VAR실에서 이제 보고 있을 거예요. 공간으로 볼이 왔고, 자, 여기서 보시죠, 여기서 보시죠, 여기서 보시죠. 여기서, 아, 나갔어요.
아, 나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볼이 살아나지 못했어요. 네.
네, 미토마가 빠르게 달려가서 잘라봤습니다만 이미 골라인을 일단 육안으로 보기엔 넘어간 이후였습니다.
네. 저 바람을 타고 나르는 것 같은 적토마 미토마 선수도 저 볼은 못 살렸네요. 갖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우측면을 흔들었던 도안리스였고,
자, 다시 위쪽 부감 카메라로 보시죠. 지금 관건은 이게 죽었느냐 살았느냐거든요.
예,
네, 나갔느냐 안 나갔느냐. 완전히 나가야 나가는 겁니다.
돌릴 수 있을지.
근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나간 느낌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육안으로 확인한 것에 비해서는 지금 VAR실과 얘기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정말 정교하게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죠.
네.
이거는 16강의 주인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오,
오, 지금 자, 이게 완전히 나가지 나 걸쳤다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오! 네! 오, 골 인정입니다.
와!
역전!
와! 일본이, 자, 이러면은 일본은 저쪽 경기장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다나카오! 예.
네, 스페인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혼돈의 E조, 죽음의 E조, 조 1위는 일본이었습니다.
와! 독일이 다시 한번 짐을 싸고 일본은 두 대회 연속 16강으로 갑니다. 공간으로 볼이 왔고, 자, 여기서 보시죠. 여기서 보시죠. 여기서 보시죠.
습니다만 이미 골라인을 일단 육안으로 보기엔 넘어간 이후였습니다.
네, 저 바람을 타고 나르는 것 같은 적토마 미토마 선수도 저 볼은 못 살렸네요.
네.
타점 보세요.
크로바틱한 장면을
일곱 번째는 뒤늦게 따라간대요. 본인이 좋아하는 오른발로 했기 때문에.
구보가 공을 간수할 때 알데와 다니 올모
완전히 나가야 나가는 겁니다.
조규성의 월드컵 데뷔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역사적인 기념비적인.
점이었던 골키퍼인데 결국 손으로 막지 못해서 동점.
그렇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와,
2대 역전.
지금 김진수 선수가 정말 어려운 볼을 살려서 넘겨줬어요.
자, 2대 0이 되면서 3대 0이 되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이.